자, 뭔가 우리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긴 해요.
뭘? 예.
뭘 보면 알 수 있죠?
여기 보면 되죠, 여기.
눈길 여기 때문에.
요거 보면요.
예.
그리고 여기 보면 감독님들 앞에 다 와 계시잖아요.
어.
예.
요거는 여기 제대로 온 거거든요.
네.
예.
자, 그럼 여기 어디인 것 같죠? 어디? 어디시죠 지금?
여기 역사박물관.
서울역사박물관 앞에.
서울역사박물관. 제대로 찾아왔기
아.
예.
때문에 제가 오늘
예.
네.
공부를 더 재밌게 해드리기 위해서 유명한 분을 한번 모셨습니다.
아.
네.
아, 그
대단한 분
네.
대단한 분.
모셔볼게요. 자,
예.
네.
나와 주세요. 짠!
짠!
아이고, 더운데.
<laughs>
더운데, 뭐, 어디서 나타나신 거예요?
어허, 우리
아,
하늘에서 이렇게 또
김우덕 낭자, 우리
네.
떨어졌네?
양방자 낭자,
아.
예.
나는 김선비올시다.
그런 게 어디서 하늘에서 이렇게 해서 똑 떨어졌네.
아이고.
똑 떨어졌느니라.
아.
오늘 제가 여기서 어, 우리 역사박물관 오셨다고 하길래
아. 네.
예.
제가 역사를 가르쳐 드리려고
아, 그러시구나.
아이고.
직접 조선시대에서 온
아이고,
아유, 감사합니다.
김선비올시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김우덕 낭자랑 우리 양방자 낭자는 여기 박물관 와본 적이 있으신가요?
예. 처음인데.
우리도 처음 왔습니다.
아이고, 자, 박물관 여기 뭐 하는 곳인 것 같으시오?
여기요. 글쎄요.
역사다가 보니까 가서 설명만 잘해주시면 우리가 잘 따라서 머릿속에 넣겠습니다.
들어가 봐야 알죠, 이제. 안에.
제가 설명을 잘하면 따라올 자신이 있으신지요?
네.
네.
있습니다요.
아, 아 근데 오늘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? <laughs> 자, 아니, 저는, 저는 괜찮은데 두 분을 보기 제가 너무 죄송스러워서 더 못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제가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요.
아, 네.
실제로 박물관
네.
아이고,
네, 네.
들어가서, 네, 그럼 저는 계속해야 됩니다.
괜찮습니다.
<laughs> 저 좀 살려주시지요.
예, 그만하시죠.
그만하셔야 그만하지 않겠습니까?
네. 네.
자, 그러면 우리 오늘 역사박물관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서울의 역사에 대해서
네.
네.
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한번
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
언제까지 하실 건지요? <laughs> 자, 나와 주세요.
뭐, 바쁘시네. 선비가 됐다가, 선생님이 됐다가.
저열이도 잘 와야 되는데.
음흠. 에헴. 점프. 짠!
짠!
아이고, 더운데, 더운데, 뭐, 어디서 나타나신 거예요?
<laughs>
어허.